하나, 둘, 셋.
출발이야.
자, 지금이에요. 자, 안녕하십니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자, 오늘 찍을 영상은요. 자, 오늘 간단한 미니게임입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의 게임 바로 우정게임. 자, 자리아들이 자, 이 스킬만 쓸 수 있어요, 여러분들. 자리아가 이 스킬만 써가지고 서로가 서로에게 한 번의 스킬을 어, 이 스킬을 딱 한 번씩만 걸고요. 중앙에서 자, 뭐야, 디바의 궁극기가 터집니다.
네네.
자, 여기서 살아남는 사람이 어, 최종적으로 살아남는 사람이 우승하는 거고요. 뭐 동시에 뭐 누구에게 뭐 걸어가지고 뭐 이렇게 뭐 한 명이 못 받으면 계속 탈락하겠죠, 그죠? 자,
그쵸?
아무한테도 안 걸어도 됩니까?
안 됩니다. 무조건 한 번씩 걸어야 돼요. 아시겠죠?
띵.
무조건 아무나 한 명에게 한 명씩 이렇게 이 버튼을 어, 클릭을 해가지고 이렇게 서로가 서로에게 한 번씩 걸어줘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다 살아남을 수도 있고 어, 다 전멸할 수도 있어요.
예.
한 명이 살아남거나 뭐 그럴 수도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갑니다. 예, 가시죠. 가시죠. 자, 여러분 첫 번째 경기. 자, 어떻게 보면 러시안 룰렛입니다, 여러분들. 자, 누가 죽을지 정말 궁금한데요. 자, 여러분들 터지기 직전에 이 스킬 딱 한 명에게만 딱 걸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네.
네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경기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출발이야.
자, 지금이에요. 오, 아!
아, 현이야, 네가 평소에 어떻게 살았는지 알겠지?
<laughs> 아, 효니 사망.
아니, 효니님 누가 걸어줄 줄 알았어.
어. 자, 여러분 두 번째 경기. 자, 한 명이 탈락했어요, 여러분들. 효니님. 효니님.
왜요?
왜 탈락한 것 같아요? <laughs> 미친. 자, 효니가 탈락했는데, 자, 두 번째 경기 어떻게 되나 보겠습니다. 자, 기분님 출발해주세요.
출발이야.
자, 지금이에요. 아, 탄님.
고생하셨습니다, 사장님.
아, 탄님. 탄님 탈락했어요. 자, 여러분 세 번째 경기. 세 번째 경기 지금 탄님하고 효니야 뭐하니 거기서? 효니야 뭐해?
네. 아, 알겠어요.
어, 자, 갑니다, 여러분들. 자, 하나, 둘, 셋.
뭐야, 시작이야?
어, 시작이야.
어, 어, 아, 아니, 잠깐만.
아, 두 명.
아,
오, <laughs>
<laughs> 어, 북극쪽하고 엔지니어님.
아, 안 쓴다라. 내가 여기서 실, 실, 나 솔직히 일을 안 썼다, 손.
어,
그냥 없고요.
다 썼나봐요. 다 썼나봐요. 자, 여러분 첫 번째 경기는 우리 델로와 우리 델로와 우리 신세사님.
우승자.
어, 우리 델로와 신세사님이 둘이 사귀나요 혹시?
둘이 베프야.
안녕, 친구야. 어, 예, 예?
어, 심지어 여성
예? 예, 뭐라고?
에, 에.
유저와 어, 남자 유저. 음, 에, 좋겠다.
좋겠다. 부럽다.
에. 자, 어쨌든 이 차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네네.
자, 첫 번째 경기는 델로와 신세자님 우승했고요.
네네.
자, 두 번째 경기 한번 시작해보자. 우정게임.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둘을 시작해버리죠.
자, 지금이에요.
아! 효니!
<laughs>
<laughs>
아,
효니야, 넌 뭐 퍼스트 클래스, 너 뭐야? 너 뭐 퍼스트 클래스냐?
아, 네, 효니야.
왜 항상 먼저 죽냐? 여러분, 효니 좀 좋아해 주세요.
자, 여러분, 첫 번째 경기가 끝났는데, 자, 두 번째 경기. 자, 우리 효니야. 효니야. 효니야, 왜 또
왜요?
어, 이 장면 어디서 봤는데?
탈락했어? 어, 효니야, 왜 또 탈락했어?
뭐야? 이 장면 어디서 봤는데?
효니야, 효니야, 왜 방송하고 있어? <laughs> 자, 여러분, 두 번째 게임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지금이에요. 오, 아! 아, 신세사님하고 엔지니어님 탈락. 투루루. 자, 여러분, 자, 이 차전. 자, 세 명이 남았는데요. 자, 세 명이 남았는데, 과연 한 명이 남을지, 두 명이 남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탈락자들. 어. <laughs> 어, 무슨, 무슨 방송하고 계세요, 효니님? 무슨 방송하고 계세요?
안 보여. 안 보여.
어? 효니님?
말 걸지 마세요.
형, 오천만 명이 보고 있어. 슈퍼스타야.
어, 알겠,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경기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과연.
다섯.
자, 지금이에요. 오, 아!
아,
어, 난 나인 거 같았어, 근데.
북극조!
이렇게 또.
북극조. 자, 여러분, 이번에 삼 차전을 한번 해볼 건데요. 자, 이번에는, 와, 델로님께서 두 번이나 우승하셨어요. 그죠? 어.
좀 맞아야 돼요.
아, 제 친구가 좀 많습니다.
어, 정말 대단해요.
어, 뭐야? 어, 눈에 뭐 박혔어.
<laughs> 자, 그럼 삼 차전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출발이야.
자, 지금이에요. 오, 아, 뭐야, 오!
나이스!
아, 역시.
이야!
연표 꺼져!
델로하고 엔지니어님 사망했습니다. 자, 여러분, 이 차전 할 건데요. 자, 우리 델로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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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델로님, 왜 떨어진 것 같아요?
제가 그동안 너무 많은 사람들을 놀린 것 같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이 차전 한번 진행해볼게요. 자, 효니야!
왜요?
너 드디어 살아남았어. 어떻게, 어떻게 해? 지금?
뭐, 살아야죠. 어떡해요.
어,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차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자, 출발해주세요.
출발이야.
자, 지금이야. 오, 오!
네. 오.
어, 탄님, 탄님 탈락했어요. 아, 탄님.
와, 기분 좋아!
여자들만 살았다.
자, 여러분, 자, 이번에, 어, 세 명이 살아남았어요. 또 마지막 경기죠, 이게. 자, 기분님.
잘 왔습니다. 네.
기분님, 거기 왜, 왜 올라갔어요, 거기?
아, 이분이 강력하게 떨어질 거 원하기 때문에 이분 머리 위에
아, <laughs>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마지막 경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출발이야.
과연. 오, 아! <laughs> 북구정 탈락. 자, 이상으로 여러분 오늘 우정 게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 마지막으로 우승하신 우리 효니님하고 신세사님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드리고요.
와, 사랑해요.
<laughs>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빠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